5분 글방 오늘의 글의 제목을 붙이면 뭐죠?
중학생들이 무조건 하는 10가지, 10가지?
12가지?
12가지.
요즘 중학생들의 특징? 이거는 중학교 2학년 교사가 쓴 글이에요. 선생님이 가지고 왔고 한번 읽어봅시다. 첫 번째 특징은 뭐죠? 말투가 어때?
첫 번째는 이제 툭툭 끊어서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럼, 끝, 요 잘 붙이는 애들이 없는 거예요. 요를 이렇게 붙이는 애들이 없는 거예요.
뭐뭐요 이런 말을 안 쓰고 뭐 모르겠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뭐 반말이야 이건.
네.
그죠? 좀 무례하죠? 일부러 무례하게 하려고 하는 말은 아닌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죠. 말끝을 정리 안 하는 거. 그게 말끝을 정리 안 하는 거는 되게 확실한 표현이거든요. 자기 확신이 없다는. 아닌데? 모르겠는데? 막 이런 식으로. 친구들 사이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근데 이렇게 말끝 정리를 안 하는 거. 또 자주 하는 말은?
그 다음에 그러니까 똑같이 잘못을 해도 쟤도 그랬는데요. 왜 저만요? 라는 얘기를 하고.
공정하지 않으면은 이제 굉장히 따진다는 얘기인데, 진짜로 왜 저한테만 그래요? 이럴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 모르고 상황이 다를 때도 왜 나한테만 이러냐고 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감정 기복이 심하고 예민하죠.
네.
되게 쉽게 상처받아가지고 거의 뭐 인생이 끝난 것 같은 표정을 가지고 있고, 어떤 날은 또 되게 조증처럼 기분이 엄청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자존감이 높은데 멘탈이 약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특별한 존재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근데 누가 막 장난식으로 막 무시를 하고 그러면 바로 멘탈이 깨지고 이제 선 넘지 말라고 하는데도
애들이 이런 말을 잘하더라고요. 선 넘지 말라고. 그죠? 이 뜻 알아요? 선 넘지 말라는 게?
꼭 자기가 정해둔 선을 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근데 선 넘지 말라고 남한테 얘기하는 것도 선 넘는 거 아니에요?
네.
상대 때문에 내가 불쾌해서 불쾌하다고 얘기하는데 그걸 선 넘지 말라고 말하면 그러면 이 불쾌함을 어디다가 얘기할 수 있겠어요? 선 넘지 말라는 말은 정말 얘가 모욕의 의도가 있을 때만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죠? 비판을 견디지 못하고 자기 자존심 건드리면은 바로 무조건 반응하는 거. 자존감이 엄청 높은데 어떤 애가 너 운동 못하잖아. 너 줄넘기 하나도 못하잖아. 이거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발끈한다거나 너 수학은 잘하는데 영어는 안 되잖아 라는 말에 너무 발끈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팩트를 얘기하지 말라는 거지. 근데 뭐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게 맞지만, 그리고 아직 애들은 이렇게 뇌가 안정적이지 않아서 좀 있는 대로 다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굉장히 예민한 애들. 그리고 교사보다 유튜버를 더 믿어요. 그죠?
맞아요.
그냥 전문가예요. 아닌데 맞던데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교사나 선생님들은 보통 교육과정을 다 제대로 이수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그 교육과정에 맞는 거를 목표에 맞게 이 순서에 대해서 정렬을 해서 아이들한테 알려주는데 이게 그게 다 맥락과 상황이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거를 안 보고 이제 유튜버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남학생들은 예전에는 서열 문화가 되게 분명했거든요. 물리적인 힘, 키, 싸움 이랬는데 요즘엔 그거 불가능하죠. 그죠?
네.
왜냐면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 민사소송하고 이러니까. 그치?
그래서 기싸움을 많이 하죠. 키 작고 막 근육 없고 내성적인 아이에게 막 그런 애들은 막 강해 보이려고 막 나쁜 드립 던지고 막 니 애미 막 이런 말 하는 거.
패드립.
패드립. 너무 너무 인간의 <laughs> 가장 밑바닥인 것 같아요. 패드립을 한다거나. 그리고 이게 애들 싸움의 기싸움인데 이게 기싸움이 정말 에너지가 있는 기가 아니라 그냥 안 맞으려고 패악 떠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래서 공간 장악력이나 물리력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 그냥 말로만 입으로만 그렇게 하는 거죠. 입으로만. 그리고 뭐 안 가지고 오면은 교사한테 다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거 안 갖고 왔는데 어떻게 해요? 체육복 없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 학교 교사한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네.
샤프 좀 빌려주세요. 샤프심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어른한테는 권위는 없고 기대려고 하는 거. 지각했는데 어떡하냐고 문자 보내고. 지각했는데 어떻게 하냐고 문자 보내면 어떡하죠? NPC를 상대한 것처럼 자동으로 쌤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데 NPC 뭔지 알아요? 게임에서?
다 당하는.
그러니까 NPC는 non personal character니까 아예 사람적인 자유의지가 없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면 맞고 그 다음에 피하지도 못하고 이런 거. 얘 NPC야. 얘 시키는 대로 다 해. 라는 거예요. 애들끼리도 그런 티어가 있잖아요. 그런 그 서열에서 NPC 레벨이 제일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메인 캐릭터가 아닐 뿐만 아니라 캐릭터 자체가 아니에요. 지나가는 해파리, 그다음 플랑크톤 이런 거지. 연료 같은 거죠. 연료. 자기 성격이나 행동 때문에 문제가 생길 경우 본인 책임으로 안 하고 잘못을 수용하지 않는 거. 근데 이게 진짜 뭔가 잘못했을 때 미안, 그거 내가 실수했어 라고 얘기하는 거는 걔가 되게 성격적으로 마인드로 되게 건강한 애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를 아이들이 안 하니까. 그리고 좀 불리한 아이들 있잖아. 좀 얼굴도 작고 막 이렇게 키도 작고 얼굴이 뭐 이렇게 잘생기지도 않고 근데 엄청 노력해가지고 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야 멋있다라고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쟤 왜 저래? 왜 오버해? 왜 이렇게 발버둥 쳐? 공부 잘하는 애 막 이렇게 이름을 대면서 네가 민서야? 네가 민서도 아닌데 왜 공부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옆에 사람 기를 죽인다거나 조롱해서 깎아내리고 그리고 뭐 애들이 대놓고 동양인이 못생겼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동남아시아 외모를 비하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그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을 되게 우습게 얘기하고 이런 걸 되게 멋있는 거라고 세상을 잘 안다고 착각을 하는 거는 좀 잘못된 거예요. 이게 무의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뭐를 좋아하는 거하고 입으로 꺼내는 건 되게 다르거든요. 입으로 꺼내지 말아야 할 말을 너무 잘 꺼내고 지들은 되게 잘 긁히고 이런 신기해요. 근데 이게 비단 아이들만 그런 건 아니고 어른들도 요즘 많이 그래요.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는데 성적 안 올라가는 여학생 부류 있거든요. 엄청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엄청 막 4시간 5시간씩 복습을 하고 그런데 이게 수학 과학이 잘 안 되는 이유가 이게 공간 지각력이 없어가지고 머릿속으로 그림을 잘 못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좌표도 잘 못하고 좌표가 열리면 함수가 열리고 그다음에 함수가 열리면은 또 뭐 여러 가지 수학적인 사고방식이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런 걸 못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구조가 안 잡히는 친구들. 그리고 근데 뭐 연산 같은 거는 쭉 잘할 수 있잖아요. 그죠? 연산이라도 잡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안 해버리는 건 안 되죠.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 어떤 활동을 잘 못 견뎌요. 어떤 자극이 없으면 아예 하지 않는다.
네.
어떤 거죠? 도파민 자극 없는 활동을 하지 않는다. 이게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인터넷이 되게 많이 발달했잖아요. 그래서 틱톡, 뭐 쇼츠, 릴스 같은 짧고 강한 자극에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익숙해진다면 당연히 수업 시간에 듣는, 심지어 장기간 동안 듣는 수업이니까 당연히
45분, 50분이죠. 그죠? 지루하죠. 그죠? 선생님. 그러니까 집중력도 끊기고, 그리고 인간관계도 재미없으면 바로 지루해하고, 그죠? 뇌가 빠른 자극에 중독된다는 거. 그 글을 읽고 이런 거는 굉장히 몰입감이나 만족감이 좋죠. 근데 만족감에 비해서 강하진 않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그거를 잘 못한다는 거, 책을 못 읽는다는 거는 되게 여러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얘가 지금 도파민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 상태구나 이기도 해요. 한번 읽어보라고 선생님 먼저 주거든요, 설명하기 전에. 근데 그걸 아예 읽지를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더더욱 뭐 저기 틱톡, 쇼츠, 릴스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아주 긴, 그러니까 보더라도 이렇게 라디오처럼 아주 길게 들어야 하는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걸 들어야 돼요. 그리고 우울감이 높고 여학생 중에 애정결핍 아이들이 많죠, 요즘에.
네.
이건 이제 이 선생님은 자기 주관적으로 쓴 글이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주관적이지만 그냥 데이터적으로도 되게 이해가 가요. 이런 친구들 많아요. 여자애들은 감정 기복이 좀 심한 편이에요. 여학생 중에 아직 많아요. 왜냐면 이게 뭐 여학생이 약해서가 아니라 여학생 애들이 좀 성숙하거든요. 그래서 더 좀 전체적인 관계성을 빨리 파악해서 남자애들보다 좀 우울해해요. 그죠? 그리고 선생님한테 되게 붙어가지고 막 선생님한테 머리 쓰다듬어 주세요 막 이런 아이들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애정이 부족한 티가 너무 나서 교사가 미안해진다고 이 선생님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불평불만이 많아요. 처음에는 수학여행 간다고 좋아하다가 좋아했잖아요. 우리 때는. 그러니까 민서 때는 아니지만. 근데 요즘에는 왜 제주도 안 가요? 왜 우리는 호텔로 안 가요? 막 이런 식으로 따지고 막 이렇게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하는 거는 그러니까 워낙 노력은 안 하고 기대하는 건 참 많은 아이들이다. 이게 얘기하면 뭐 엄청 단점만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세대 어느 젊은 아이들은 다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죠? 이걸 읽고서 던질 수 있는 질문에 대해서
아, 말해요?
응. 아무거나 질문해보세요. 거기에 대한 자기 생각과 선생님 생각 같이 얘기해보게.
네. 저는 요즘 학생들의 툭 끊는 말투는 무례함일까? 새로운 커뮤니케이션의 문화일까?
그러니까 툭 끊는 말투를 선생님 되게 싫어하긴 하는데 그게 이제 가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아무도 듣지 않는 말을 계속하는 아이들. 근데 그럴 때 선생님 말을 좀 끊거든요. 그럴 때는 나도 무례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건 언제나 맥락 속에 있잖아요. 저 사람이 왜 말을 끊을까도 한번 생각해봐야 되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아무런 공감도 갈 수 없는 그런 말 있잖아요. 답정너 말 같은 거. 그런 건 좀 끊어버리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새로운 커뮤니케이션 문화이기도 하죠. 근데 이게 무례함이라는 거는 그 누가 봐도 분명한 서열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선생님이라든가 아니면 직장 상사라거나 그 사람 얘기는 어차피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그냥 끊어버리는 거는 그냥 듣기 싫다 이거잖아요.
그리고 툭 끊는다는 게 무례하다는 얘기는 이게 한두 명이 무례하다고 생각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명이.
그렇죠.
그래서 그게 과연 새로운 커뮤니케이션의 문화가 될 수 있나. 그것도 감안해봐야 돼요.
이런 거는 나쁜 커뮤니케이션 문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이 얘기는 이제 좀 종속적인 관계, 그러니까 종적인 관계 말고 횡적인 관계들도 있잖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내 말을 자꾸 끊는다 얘들이.
아니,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러면 아, 내가 좀 이상한가라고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근데 그게 옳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명확한 정보 전달이 되게 중요한 세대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정중함이라는 그런 형식적인 측면보다는 되게 명확하게 정보 전달하는 게 우선시 돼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선생님도 정보 전달자로서. 그러니까 길게 얘기하지 않고 짧게 정확하게 얘기한다. 아이들이 끊지 못하도록. 그리고 왜 나만 혼나요? 라는 거는 공정함에 대한 민감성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말은 어떻게 얘기하면 나 말고 쟤도 혼내주세요. 나도 책임을 회피하고 싶어요. 라는 거. 나도 안 혼나고 싶어요. 라는 뜻인 것 같아요. 공정함이라기보다는 나도 안 혼날 수 있었는데 이거 아닌가요?
그쵸.
어떤 애가 도와주려다가 선생님 뭐 이렇게 물감 같은 거를 하다가 정리를 도와드리려다가 그 물감을 선생님 뭐 구두에 떨어뜨렸어요. 이건 의도가 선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그렇게 혼내지 않지. 근데 친구랑 장난치다가 물감을 선생님 하얀색 신발에 떨어뜨렸어. 이거는 혼내야 되죠. 좀 다르잖아요. 원인과 결과 파악이 안 되니까 왜 얘는 안 혼나요? 얘도 선생님한테 튀겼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지들끼리 애들하고 밀다가 그거에 튀겼는데 그걸 선생님이 어,
네, 근데 걔네 입장에서는 이제 걔랑 이제 싸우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는 생각에 그래서 그 애도 끌어내리려고.
어, 같이 혼내야 한다.
어.
이거예요.
그리고 안 혼나면 또 안 혼난 대로 걔네들이 놀리거든요. 지만 혼났다고.
그러니까 그놈의 공정함. 세상에 공정한 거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기본 출발점 빼곤 다 공정하지 않아요. 그리고 감정 표현은 되게 거칠게 하잖아요. 야, 너 누구 닮았다. 너 뭐 닮았지. 야, 네가 입으니까 짝퉁 같아. 막 이런 얘기를 막 서슴없이 하면서 누가 자기한테 얘기하면은 온갖 에너지를 다 삼아가지고 긁히잖아요. 그거 뭐죠?
자기도 심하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그냥 완전 내로남불이 아닐까.
자기도 심하게 했으니 남들도 심하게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못 견디는. 그 이상한 거 아니에요? 진짜? 그래갖고 선 넘지 말래. 선은 누가 먼저 넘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부모나 누가 가까운 어른이 얘기를 계속 해줘야 돼요. 이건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라고. 뭐 상대가 좀 불쾌한 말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받아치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선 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는 <laughs> 나보고 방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인간은 방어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방어는 언제나 공격의 형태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누가 막말을 해, 나한테. 막말을 하니까 너 내가 안에 있는 얘기 너한테 다 해줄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한테 막말을 했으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선 넘지 마. 누가 먼저 넘었는데. 이상하죠? 맥락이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아이들은 불만이 많잖아요, 요즘에는. 왜 그럴까요? 환경 탓을 하고 불만이 많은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니까 이게 되게 민감한 의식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비판적 사고의 싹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책임 회피와 자기 방어의 전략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환경 탓을 하는 거는 일단 자기가 잘 안 풀렸다는 얘기잖아요.
잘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못했으니까 책임을 회피하는 것도 되고, 그러니까 자기는 잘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다라는 자기 방어의 전략이기도 하던 거죠.
자기 위안. 그렇죠. 자기 방어를 하는 거죠. 자기 위안을 하는 건데 환경은 늘 변수잖아요. 변수는 변하는 수예요. 수학에서. 그죠? 변수는 어쩔 수 없어요. 뭐 코로나가 온 거? 우리 어쩔 수 없어요. 갑자기 부모님이 이혼한 거? 우리 어쩔 수 없고요. 그죠? 근데 나 있죠, 나. 난 상수예요. 나는 안 변하죠. 내가 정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생각이 없이 환경도 변수고 나는 그 변수에 그냥 그 변수에 영향받는 하고 생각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건 잘못된 거죠. 나는 변수에 영향받는 함수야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자기는 상수예요. 주체성 회복이 필요하죠. 나는 이럴 때 어떤 선택을 하는 사람, 이런 기준점.
음,
도파민 자극 없이 못 버티는 뇌가 요즘에는 심하죠. 그죠? 그러면 이거 교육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아이들한테 맞춰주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아이들을 그렇게 도파민으로부터 자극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또 멀어지게 하는 게 맞을까요? 그거 되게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뭐, 그러니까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막 디지털 교과서 쓰고 그러잖아요. 근데 디지털 교과서에 디지털 교과서로 책을 제대로 읽을 수 있는 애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냥 교과서도 못 읽는데. 근데 거기 보면 그 옆에 있는 캐릭터라든가 또 막 이렇게 옆으로 셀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그럼 오히려 더 도파민 자극이 더 심해지죠.
네. 근데 하도 저거 자극적인 거 봐서 근데 그런 거 가지고 자극적이게 도파민이 일으켜줄 수 있어요.
그죠? 아니 근데 도파민이라는 건 좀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냥 문자로 나열된 글보다는 옆에 캐릭터가 더 재밌죠.
그래서 좀 느린 학습을 오히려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런 느린 학습을 근데 아무도 원하지 않아서 그냥 선생님의 사업적인 방향에서도 항상 모순이거든요. 아이들을 좀 자극적인 거에서 떨어뜨려 주고 싶어요. 근데 그 떨어뜨리려는 거는 수요가 또 없기도 하고, 근데 붙어 있으면 여전히 그 꼴일 수밖에 없고 언제나 난관인 것 같아요.
음,
떨어뜨렸을 때 느껴지는 그 몰입감, 그 떨어뜨려서 자기를 만났을 때 그런 집중적인 성취감은 그 도파민 그때 나오거든요. 몰입에서도 도파민이 나와요. 근데 그거는 비교할 수 없는 도파민인데 그걸 어떤 식으로 아이들한테 설계해서 보여줄 수 있을까?
음.
내가 책을 읽으면서 내가 원하는, 내가 나랑 너무너무 맞는 캐릭터를 만났을 때 그 희열과 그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근데 그냥 애들 입장에서는 뭐 거짓말 얘기를 뭐하러 봐. 남이 지어낸 거짓말 얘기를 뭐하러 봐. 피곤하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았어. 재밌지도 않잖아. 이런 거죠. 웹툰은 또 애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공감이 많이 되기 때문인가요?
뭐 웹툰에도 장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상화된 자기 자신을 보기 때문에. 선생님은 모든 문학의 출발점은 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나, 내가 싫은 나, 내가 되고 싶은 나. 근데 그걸 때문에 선생님 항상 문학을 봐요. 근데 그 웹툰은 왜 봐요? 똑같아요. 문학이잖아요, 웹툰도.
그러니까 웹툰이라는 게 이제 자기가 되고 싶은 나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그 상대적으로 그런 걸 수도 있죠.
내가 바꾸고 싶은 나. 아니면은 남자로 된 나의 모습?
네.
아니면 남자가 된 내가 사랑하는 방법?
음,
아니면 여자가 된 내가 사랑하는 방법? 이런 것도. 사랑하고 살아가는 방법. 그래서 문학의 출발점은 선생님은 항상 나였어요. 그 특별함에 대한 강박 있잖아요. 특별해지고 싶고 누군가한테 좀 임팩트가 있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어려서부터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가장 문학적으로 감흥할 수 있는 건 문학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도 애들은 엄청나게 특별에 대한 강박이 있잖아요. 특별해지고 싶어 하는데 그럼 어디서 자기를 만나요? SNS? SNS에서 턱 깎고 얼굴 깎고 너무 깎아가지고 이제 막 턱도 없는데 그 상태에서 자기를 만날까 싶기도 하고 그냥 재밌어요. 근데 이게 요즘 애들한테 너무 이게 가혹한 글이기도 한데 사실이잖아요. 근데 요즘에 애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사람도 그래요. 그냥 어른들도. 그렇지 않아요? 어른들도 SNS 중독 많잖아요.
그쵸.
그리고 릴스 5시간씩 보고, 선생님도 릴스 엄청, 릴스는 보지 않지만 쇼츠 많이 봐요. 재밌지 않나요?
네.
그죠? 그러니까 잠깐 보고 말 건데 그냥 세상이 주는 자극에 대해서 그냥 끊지 못하겠어. 너무 웃기기도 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게 되는 그게. NPC처럼 누워있는 순간들이 있어요. 좀 덜 하고 싶어요. 근데 여기 애들이 너무 억울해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제 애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부모의 양육 태도와 그 양육 태도로 인한 자녀의 특성을 줄글로 썼거든요. 요즘에는 아이들이 이제 부모가, 이거 애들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부모가 교사를 그냥 서비스 제공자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서비스를 주는 사람.
네.
그래서 나한테 올바른 서비스를 줘 하고, 그러니까 전문성이나 권위를 인정하기보다는 우리 아이한테 얼마나
네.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가가 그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인 것 같아서 좀 황당할 때가 있어요. 어쨌든 제도권에 있는 교사들은 권위적이고 전문성을 가진 사람으로 그렇게 부모부터 봐줘야 아이들이 대하고 예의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한테도 지키지 못한 예의를 선생님한테 지키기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죠? 그리고 또 아이들한테 부모님이 막 되게 비교하잖아요. 비교하고 막 불안해하고 SNS에 누구는 최상위 수학을 푼다더라. 그거 푸는 거 의미 없어요. 풀고 있다더라. 그리고 얘는 뭐 AR 지수 매신 영어를 읽는다더라. 막 이런 식으로 자극하니까 또 애들한테 막 그러니까 즐겁게 영어를 막 읽고 있는 아이들한테 또 막 자극하고, 그러니까 그게 아이들에게 불안을 막 계속 불안을 이식시켜요. 이렇게 세포 이식하듯이 막 불안을 이식하니까 얘는 결과에 더 급급해지는 거예요. 빨리 줘, 빨리 줘. 내가 원하는 거 빨리 줘. 선생님한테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의 양육 태도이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이 점점 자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부모도 내 아이는 특별하다 이런 생각 많이 하죠. 내 아이는 어딘가 특별하다고 생각을 해서 아이들의 정서 교감이나 감정 같은 거에 되게 많이 개입하는 거예요. 특별한 나는 너는 상처받으니까 상처받으면 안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게 되는 거는 교사도 있고 부모의 이 삼각관계 자체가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그냥 너네들은 NPC 같고 너희들은 그냥 유튜브 쇼츠나 릴스 많이 봐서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너무 단순화된 시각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런 면이 있으니까 거기에 중독이 되는 거죠. 그 중독되니까 계속 그거를 강화시키는 거고. 그리고 엄마가 과잉 반응을 해줘도 나르시스트가 되고 엄마가 무반응을 해줘도 나르시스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둘 중에 어떤 부모도 아이한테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가 어렵죠. 그죠? 이 글을 읽고 새로 알게 된 생각이 있다면?
새로 알게 된 것보다는 되게 공감이 많이 갔다.
공감이 가요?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이해가 안 되거나 고쳐야 할 점이 있다면 뭐예요?
선생님한테 쓰다듬어
쓰다듬어 달라고. 좀 이상하죠?
근데 이거 잘못하면 성추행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원하는 거예요, 먼저. 선생님 뭐 해주세요. 머리 좀 만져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그게
선생님들은 또 안쓰럽다고 보니까.
그게 귀여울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귀여운 아이들이 있는데 좀 약간 추워 보이는 아이들이 그러면 좀 미안하죠, 선생님들도. 왜 저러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근데 아이들이 요즘에는 감동에 둔감하잖아요. 감동적인 게 되게 없어요. 되게 작은 거에도 그러니까 자기가 긁히는 거는 엄청 빨리 긁히는데 감동에 둔감한 거 있잖아요. 그게 자기한테 엄청 손해예요. 좋은 거 보고 좋은지 모르니까. 그게 항상 우울감에 지속적으로 생기는 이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햇빛을 쬐고 뭐 날씨가 좋아도 좋은지 모르는 거? 그냥 되게 감동에 둔감하고 누가 자기를 긁을까 봐 항상 전전긍긍하는 상태, 긁히는 상태가 두려운 아이들. 요즘에 중학생들을 한마디로 하자면?
도파민에 절어 있는 뭐라고 그래야 될까?
도파민에 절여 있는 어떤 아이들? 불안한 아이들? 도파민에 절여 있는 불안한 아이들. 선생님은 기싸움 하다가 자기는 발견하지 못하는 불안정한 아이들.